Come on. 그림 그립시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에
그런 거 같은데?
진짜 개념 없게 그러지 맙시다.
A 사다, B 사다러 간다.
아비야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아!
야, 이거 씨발 그냥 비미팅 하지 말까? 아, 그렇네 좀. 나 들어가야 되는데 길 막혔어.
자살 한 명 안 하는데?
유나하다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나 삐스나?
아까.
세닝, 세닝, 세닝.
세니?
어. 다운.
나이스.
적배클, 적배클, 적배클.
쟤 몰라?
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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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.
나이스, 이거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형, 연막 형이 쓸 거지? 나 연막 안 쓸게.
나 연막 없음.
나 삐스나 고정.
나 센고정이야.
적배클. 아, 적배 있다, 적배 있다. 다운, 다운. 애쇼클. 센클. 나 이거 셉전으로 돌게요. 아, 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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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둘, 센둘.
울센?
센둘. 하나 필. 하나 더.
적센인 것 같은데?
아.
울센이야, 적센이야?
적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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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 또.
적센?
이거 한 명, 이거
형, 나 이거 쌍문 간다?
오케이, 오케이.
혁명군 P1에 치기 P70. 우리 애쇼도 안 보고 있고, 뭐 어쨌든.
어떻게 봐야 되나?
이거 그냥 같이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그냥,
애쇼디, 애쇼디.
에이샷.
에이쇼?
형이
아직 몰라, 아직. 안 올 것 같아, 안 올 것 같아, 일로.
쌤
올라나?
질렀다, 형.
보는 중.
설대, 설대, 설대 쓰나.
설대야?
설대 쓰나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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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 둘, 둘.
기다려, 기다려. 그냥 숨어봐. 싸우지 마봐.
울세님, 형 살을 봐요, 살을 봐요.
어, 일단 버텨볼게. 버텨볼게, 버텨볼게. 하나 다운.
나이스. S 하네?
얘 설대.
에포 없다? 에포 없다?
얘 필, 얘 필이야. 형,
필?
나 살아있을게.
얘 필. 얘 설대 필.
가자, 가자. 하나, 둘, 셋. 형 왔다. 설대,
있다, 있다.
일로 안 와?
설대. 설대 잡아줘.
땅디, 설디. 박스 뒤, 박스 뒤.
나 지금 가는 중, 나 가는 중.
우리 시장 쪽 필.
형 잡아줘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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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와, 이걸 버텼네. <laughs> 씨발.
<laughs> 아니, 저 사람들이 판단을 못했어, 이거. 토붕이 형, 나도 클랜 달았다?
아, 거의 갔네.
쟤네 뭐 교대로 돌아가면서 자살하냐?
B 조용.
아니, 나 계속 적배 지르는데 얘네 적배를 안 봐, 애들이. 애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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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쇼.
라스트 에이쇼시야? 에이쇼 사운드.
아니야, 아니, 애쇼시랜다. 아, 나 잘못했어. 신전 1층.
아니야, 에이쇼 사운드 있어, 에이쇼 사운드 있어.
있다고 클인데? 안 보여? 나 돌고 있어.
있어, 있어, 내 앞에.
앞에?
위에, 위에.
설대 왔나 본데? 다운.
설대.
아, 나 신전 1층을 애쇼시라고 잘못 말했어.
과연 자살 계속 해줄까?
해주지. 저 아는 사람.
해줄걸?
아, 아는 사람 있어?
한 명, 한 명.
누구?
그리고 보는 사람이잖아.
촛불?
페이드랑,
근데 계속 보는 사람 있잖아. 저기 계속 만나는 사람들.
그러니까 페이드도 보는 거잖아.
간마혼, 건마혼도 만난다고.
1패스 하나?
정초불 저 사람이 방송하는 사람이야?
이거 어디 뛸래? 이거 우리가 유리해. 3-3이라.
나 한번 쌍문 한번 질러봐도 돼?
오케이.
형 A 설때 먹었어. A 설때 먹었어.
쌍문
먹었다는데?
A 설때, A 설때, A 설때.
체크해줄래? 나 뛰가는 중. 좀 늦어.
야, 살려줘요.
그거 못 잡아. 여기서 안 보여. 아! 나 한 발에도 맞았어.
형, 맞춰봐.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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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나이스.
나 이거 대문 못 지나가거든?
그냥 벙커로 빼는 거 어때?
나 A 설때 할게요. 형, 쌤 봐줘요. 나 A 설 낚시할게, 여기.
왔다. 애쇼 왔다. 애쇼.
맞다.
근데 이거 어디 설이야? 아, 미안. 쌍문 왔다.
이거 벙커.
나, 벙커.
벙커다. 지금 온다. 지금 온다. 나이스 존버. 왔다.
와, 걸렸나 보다.
까비.
와, 이거 3초 찍혔어?
아, 걸렸나봐.
아.
그 사운드 들린 거 아닌가?
까비.
총소리?
아니야, 사운드는 안 들렸을걸? 그냥 3초 찍힌 것 같은데.
잘 안 셌어.
나 고탭 잘 안 세.
실패. 블루팀 승리.
아, 나 방패 있는데? <laughs> 삐뛰자. <laughs> 삐뛰자, 삐뛰자.
나도 있음, 나도 있음.
피패스 다운, 피패스 다운.
삐뛰자, 삐뛰자.
나이스.
야, 얘네 자살 안 하는데?
했다.
하는데?
아, 이제 해준다.
간다?
피패스 있어, 피패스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나 방패야.
아, 이거 씨발 그냥 강제 33이야. 삐패 없어?
아, 있었어, 있었어.
이다, 발 앞에, 내 발 앞에, 발 앞에.
아, 빠져봐, 빠져봐, 빠져봐.
오케이.
폭 갈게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으로. 나이스.
다음.
아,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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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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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벼.
아, 왔다, 왔다.
나이스.
나이스.
이걸 헤드가 살려버리네.
어디가, 이번엔?
야, 나도 들었다, 씨.
야, 피패스 둘인데? 야, 피패스 둘이야.
야, 우리 방패돌인데?
하나 반샷. 페이드 반샷이야?
가자, 가자. <laughs> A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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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가자.
A 가자, A 가자. <laughs> 이게 뭐야.
뭐야, 우리 방패 둘이야?
어.
<laughs> 무적이야.
너가 다 잡아야 돼. 간다?
믿을게. 발견.
있다, 발 앞에. 우리 발 앞에. <laughs>
<laughs> 아니, 이거 아니잖아.
설할게.
<laughs>
설할게, 설할게.
서래, 서래. 야, 이제 애쇼, 애쇼, 애쇼.
아니, 나 죽었어. <laughs>
애쇼?
형이 쏴, 형이 쏴. 내가 맞아줄게.
우리 다 막고 있는데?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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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나이스.
아, 애쇼, 애쇼.
애쇼, 애쇼, 애쇼.
애쇼. 형 P70, 형 P70. 조금만 힘내.
어, 보이긴 해, 근데.
아, 뭐야?
<laughs>
<laughs> 어떡하지? 아, 방배 나 혼자 할게, 나 혼자.
아, 트롤이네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아, 이게 뭐야.
방배 나 혼자 할게.
1패스 다운.
나이스.
다 잡네, 그냥.
1패스 하나 더 있다. A 가자.
3대2. A 가자, A
<laughs> A
A 하나네,
가자.
가자, A 가자.
A 하나네, A 하나네. 설대폭 같다. 안 맞았고. 있어, 있어, 있어.
빼꼼, 빼꼼.
<laughs> 빼고, 빼고.
잡아줘, 빼꼼.
우측이야, 우측, 우측. 이거 잡아줘.
콩 바꿔, 야, 아, 뭐야. 아, 나 긁혔는데?
어, 졌는데, 이거?
잡아야 되겠는데? 형, 쌤 왔다, 쌤 왔다. 쌤 빼고 봤어, 쌤.
총 없나?
나 없어.
야, 이거 지는 거 아니야?
좆됐다.
야, 빼자, 빼자. 방패 빼, 방패 빼.
어, 빼게, 빼게.
블루인데?
어떻게? <laughs>
그냥 지르자.
어떡하냐?
<laughs> 야, 쌍문 다 질러.
질러, 역으로?
했다?
아, 셋 다 질러.
아니, 연막만 까줘.
나는 B 갈게.
아, 내가 혼자 B 갈게. 그게 낫지 않아?
연막 까고 그냥 쌤, 이거 쌍문 다 지른 게 나아.
연막 좀 까줘.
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래.
내내 신전에서 센으로 튀어나오더라고, 계속.
도박인데?
헤이.
들켰다, 우리? 들켰다?
아, 삐가자, 삐가자. 신전 1층 클.
내가 깨벽 깨줄게.
생클.
삐설이야?
아, 있다, 있다, 있다. 삐 맞아, 삐야.
오케이. 다운, 다운, 나이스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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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오른쪽, 오른쪽.
아, 이걸 이기네?
오케이, 오케이.
자.
응당한 승부였다. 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매너 있네.
개판이야.
매너 있네, 그래도.